안녕하세요. 핀란드 오로라입니다. 오늘 하루 우리 마음이 화가 날 때가 있었죠. 친구가 싫은 말을 해서 내 마음이 꽉 막혀서 나도 모르게 소리를 지르거나 손이 먼저 나간 적도 있을 거예요. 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우리는 더 멋지게 달라질 수 있어요. 그 방법이 바로 다짐이에요. 여러분, 다짐이 뭐냐면요. 마음의 안전벨트 같아요. 차를 탈 때 안전벨트를 매면 위험할 때 몸을 지켜주죠. 다짐도 마찬가지예요. 화가 날 때, 손이 먼저 나가려 할 때, 아, 나는 이렇게 하기로 다짐했지 하면서 내 마음을 멈추게 해줘요. 이건 마음의 약속지 같아요. 학교에서 공책에 쓰면 잊지 않듯 다짐은 머릿속에 적어두는 약속이에요. 그래서 행동을 바꿀 수 있어요. 그리고 슈퍼히어로의 망토 같아요. 망토를 두르면 힘이 나는 것처럼 다짐을 하면 마음이 강해지고 더 멋진 내가 될 수 있어요. 이제 우리 같이 말해봐요. 나는 친구를 때리지 않는다. 나는 나쁜 말을 하지 않는다. 나는 화가 나면 숨을 크게 쉰다. 나는 내 손을 멈춘다. 나는 내 말을 고운 말로 바꾼다. 나는 친구와 사이좋게 지낸다. 나는 차분한 아이다. 나는 멋진 아이다. 혹시 오늘 또 화가 났더라도 괜찮아요. 혹시 오늘 나쁜 말을 했더라도 괜찮아요.
다짐은 한 번에 완벽해지는 게 아니에요. 오늘은 조금, 내일은 조금 더. 매일 연습할수록 더 멋진 내가 돼요. 마지막으로 따라 말해보세요. 나는 내 손으로 친구를 돕는다. 나는 내 말로 친구를 웃게 한다. 나는 내 마음을 스스로 지킨다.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. 오늘도 잘했어요. 내일은 더 잘할 거예요.